오케이. 한 번 더 볼카다. 더워라. 오케이, 가자. 음. 뭐가 꽃거지하고 듀오예요? 나는 솔큐로만 계속 돌리는데.
일단 만들어. 그리고 부숴.
가자.
이야, 이 공장 내 취향이네.
가자, 가자. 아, 저 사람이다. 이거 토르비욘 하는 거 알고서 막 오더할 것 같은데. 아이씨. 토르비욘 오더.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엔질거리지 말고 이동할 준비. 가능성이 어마어마.
오, 재경기 나보다.
한번 해보자고.
아니네.
사, 삼, 이.
이러면 되겠지.
아, 재경기인 줄 알았는데 아니네.
공격이 시작됩니다.
실력을 보여줘.
가자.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뭐 우리 입구 안 막아? 오케이, 나이스. 다운.
내 포탑을 지켜. 너는 대단한 일을 해낼 거란다. 조금만 더.
어어. 오케이, 나이스.
문 끝내주는데?
오케이, 잘 잡네. 매도우이헌터.
가능성이 어마어마. 시작.
확인해야 돼, 이거. 뒤에 오나 안 오나.
됐다. 이제 네 할 일을 하거라.
어.
내 포탑이
어, 쉣. 오! 와! 아, 리퍼, 어, 오른쪽 제 타워 포탑 있는 쪽에 두 명 있어요. 리퍼, 리퍼 이 층 내려왔어요, 이제.
어서 처리하자고.
아, 죽지 말았어야 되는데.
아, 내가 죽어버리면 이게 포탑이랑 그게 없어져가지고.
거점이 공격받고 있어. 쟤들을 화끈하게 맞이해주자고.
오케이. 역시 이거지. 오케이! 막았어요, 막았어요.
여기 방어구야. 이쪽에 방어구야.
이거 이제 바꿔야 돼요. 위치.
가능성이 어마어마.
위치 바꿔야 돼.
시작하지.
너무 뻔해. 뻔한 위치는 계속 바꿔줘야지.
포탑이 공격받고 있어.
안 와?
내 포탑. 탑 설치. 망할 기계 같으니.
아, 샷발 진짜 극혐. 아, <laughs> 아, 매도야. 샷발 좀 극혐이다 진짜.
여기 방어구야. 내라 내 새끼.
네, 오른쪽으로. 이제 포탑은 항상 자리를 바꿔줘야 됩니다. 안 그러면은 이제 잘하는 사람과 못하는 사람 차이지. 뭐야.
좀만 기다려.
어, 야.
너한테 기대가 크구나.
다시 또 자리 바꿔주고. 고열 용광로! 또 들어오셨어요. 잘 가시고요.
이쪽에 방어구야. 고철이 없어.
음, 제가 더 좋죠? 저랑 팀 하시는 거 끌리지 않습니까? 꽃거지님 쩔로 갔거든요.
남은 시간 십 초.
두 명 동시 처치.
이게 바로 볼스카야 인더스트리의 하는 방법이지. 어렵지 않아요. 목표? 나이스.
일 라운드 종료.
아, 불쌍한 꽃거지님.
영 대 영.
깐족하다니 그런 거 아닙니다.
공수 변경.
Good good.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저쪽 로드 오고 있었나? 아, 근데 우리 팀이 잘 막은 거야. 적 팀이 못한 것도 있긴 한데 우리 팀이 되게 잘했어요. 한조. 한조. 이거 오른쪽으로 나 혼자 들어가가지고 음, 쳐줘야겠다. 이번 판도 이겼어, 백 퍼센트. 이거 무조건 이길 수밖에 없어.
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
백 퍼센트, 백 퍼센트입니다. 백 퍼센트. 음, 천천히 한 명 잡고 가죠. 저격 한 명에 로드호그 있는데 겐지만 흔들고, 그리고 정면에서 한조랑 로드호그랑 한 마리 자르고 들어가죠.
일. 공격을 시작합니다.
겐지만 들어가서 흔들고 그렇게 하죠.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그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제가 그랩을 잘하거든요.
메르시 개피.
어, 쉣. 졸라 방벽으로 잘 막네.
오른쪽으로 들어가야겠다. 이거 저 오른쪽 길로 들어갈게요.
솔저.
어? 와, 저게 끌려?
아, 뭐야. <laughs> 낙사당했네.
로드호그 잘랐어요, 한 마리. 아, 루시우 잘랐어야 되는데. 들어가죠, 이제. 꺼져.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거점을 점령 중입니다.
나이스 샷. 끝. 아, 매도야. 저, 진짜, 그래. 되게 못한다.
거점으로 이동합시다.
수고하셨습니다. 크, 다들 잘하네.
최고의 플레이.
응? 얘가 왜, 응? 응? 이거 내가 하드 캐리 아닙니까? 오, 추천 감사합니다.
탁월합니다.
두 분이나 저한테 주시다니. <laughs> 두 분이나 절대로 <clears throat> 들켰네. 똑똑한데? 힐러 매너라뇨. 야, 내가 캐리했잖아. 그럼 나한테 줘야지. 오케이. 일 점씩 쭉쭉 오른다. 역시 볼스카야 인더스트리는 내가 굉장히 잘합니다. 아, 볼카 맨날 걸렸으면 좋겠다. 볼카면 계속 걸렸으면 좋겠어.